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자, 제가 읽도록 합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가서 방언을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친 것이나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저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내지 아니하면 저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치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쟁을 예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이같이 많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야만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야만이 되리니, 그러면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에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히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무식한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아멘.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큰 사랑과 은혜로서 저희들 이 새벽기도 예배에 인도하시고 참으로 이 기도, 새벽기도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 주신 주님께서 저희를 찾아와 만나주시고 또한 이 새벽기도를 통해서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저희들을 참된 진리와 생명 가운데로 인도할 걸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 방언에 대해서 참 애찬론이라 할까요? 굉장히 이 방언에 대해서 좀 참 굉장히 좋다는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뭐 아닌 걸 아니다 할 수 없고 잘못된 걸 잘못된 거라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대하면서도 참 그 말씀 속에 우리에게 뭘 일깨워주고 뭘 가르치고 어떻게 인도하는지 그러한 내용들을 분명히 깨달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참 우리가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여러 가지 이렇게 부정적인 방언에 대한 측면을 발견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지요. 그런데 저는 이 성경 말씀의 그 내용을 보면서 우리 사도 바울 선생께서 이렇게 이 성경에 기록한 그 내용들을 보면서 참 이 당시 방언이라는 것이 얼마나 성행했는가 하는 걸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방언을 못하는 사람이 거의 없지 않았는가. 특히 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는 아주 이 방언의 은사가 풍성했다. 다른 데보다도 더욱더 이 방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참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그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방언에 대한 이해가 상당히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참 이 방언에 대해서 좀 좋은 면도 좋은 면이지만 잘못된 부분도 이렇게 지적해 주지 않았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내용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방언이 잘못돼서가 아니라 이 방언에 대한 너무 극심한 열정 때문에 쉽게 해서 너무 그 방언에 대해서 오버하는, 너무 또 무리하는 그러한 그 신앙생활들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 이 방언에 대해서 좀 권면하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육 절에서 보게 되면 그렇잖아요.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서 방언을 말하고 방언을 말하는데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이나 말하지 아니하면 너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 선생도 나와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방언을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방언을 얘기하면은 어때요? 다른 사람들이 상대방의 방언을 통변의 은사를 받기 전에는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방언을 말하면서 방언의 깊은 곳에 들어가서 기도하다 보면은 방언에 깊고 오면 뜻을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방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좀 더 쉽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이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말씀들이 풀어집니다. 방언으로 깊게 이해, 기도하다 보면 또 세미한 음성을 방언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또 방언을 가지고 깊이 있게 기도하다 보면은 참 그동안 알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내 마음 가운데서 어떻습니까? 깨달아집니다. 그리고 또 방언을 가지고 깊이 기도하다 보면 또 우리 가운데 있는 죄들도 기억나게 되어서 그 죄를 또 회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그 수많은 것들을 우리는 그걸 가지고 나와 와서 그것을 말을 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방언을 말하는데 계시나 지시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언을 통해서 얻은, 즉 습득한, 아니면 성령님께서 깨우치신 그 예언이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계시나 가르치는 것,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냐고 이렇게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저도 사실 이렇게 매일 이 새벽 기도를 하는데 이거 제가 뭐 성경에 대해서 아는 게 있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사실 이 새벽 기도 할 때마다 제가 뭐 인위적으로 말씀 준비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 방언 기도를 하면서 방언 기도를 깊이 있게 몇 시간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방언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때로는 메모도 하고 때로는 그 성경 구절을 찾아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제가 이 단위에 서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제가 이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렇다면 이 새벽 기도에 제가 설교하는 이 설교의 내용은 누구 겁니까? 저는 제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요? 내, 내가 한 것은 뭐밖에 없어요? 방언으로 기도한 것밖에는 사실 한 것이 없습니다. 물론 그전에 이 성경의 어느 정도 내용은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 거지만, 어쨌든 이 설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단에 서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은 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방언을 통해서 깨우쳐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또한 그걸 알려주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 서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께 전적으로 의지를 하니까 성령님께서 내 혀를 통해서 그 말씀을 선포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언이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이 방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처럼 뭐예요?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 이것을 주신 더 방언보다 가치 있는 그 내용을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포한다는 것. 이것이 사실 더 중요하고 유익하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언 그 자체만 가지고서는 실질적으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는 없는 겁니다. 이 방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더 중요한 겁니다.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앞에서 나왔지만은 그 예언도 쉽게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예언 같은 것도 여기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예언이 더 중요하다. 그 말은 오 절에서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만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통역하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방언을 많이 했으면 그 방언을 통해서 받은 예언을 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예언은 다 하는 게 아닙니다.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방언을 하는 그 사람 중에서 극히 일부분 하나님께서 장래 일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해 주시니까 하는 겁니다. 아니, 그 예언의 은사가 그 사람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 방언기도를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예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방언을 통해서 해야 될 일이 뭐냐? 방언은 사실 우리가 이 영적인 그 비밀인데 그 영적인 비밀이 무슨 비밀이냐? 사실 저 영의 세계, 즉 하늘나라의 그 비밀을 깨달아 아는 것이 방언입니다. 비밀을 깨달아 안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모르는 걸 아는 거잖아요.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서 이 땅에 살아갈 때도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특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 전공 분야, 또 어떤 학위를 받기 위해서 그 방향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동안 알지 못했던, 세상에 나타나지 않았던 그러한 사실들을 발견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논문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걸 통해서 뭐 석사, 뭐 박사 이런 학위를 또 받게 됩니다. 왜 그래요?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한 걸 깨달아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학문으로 그것을 만들어서 발표를 하게 되니까 이것 또한 다른 사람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비밀이 되는 겁니다. 이 영의 세계는 이 육신의 세계보다도 더 폭이 넓고 다양합니다. 영의 세계는 사실 끝이 없죠. 영의 세계에 대한 그 지식을 아는 것은 너무나도 무한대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에게는 비밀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그 비밀들을 이 방언기도의 깊은 곳에서 깨달아 알다 보니까 우리가 그걸 가지고 나타내는 겁니다. 안의 세계에 있는 걸 끄집어내서 이 밖의 세계에 말해 주는 겁니다. 깨우쳐 주는 겁니다. 이게 방언의 능력이요, 방언의 역사입니다. 그러한 이 영의 비밀들, 저 영의 세계에 있는 그런 비밀들을 어떤 형태와 어떤 형식으로 이 밖에 표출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은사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 각자가 맡은 소임이 바로 각자의 은사로서 다 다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또 이 말씀을 읽었지만 칠 절에서 보게 되면 거기에 뭐가 나옵니까? 악기들이 나옵니다. 거문고도 나오고요, 나팔도 나오고요, 나옵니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이 거문고나 뭐 나팔이나 요즘에 뭐 피아노, 피리, 뭐 수 없는 악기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악기들이 뭐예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뭐 음, 저는 잘 음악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뭐 음중이, 음정인지 음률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 몇 가지의 단편적인 음률을 가지고 수 없는 노래를 만들어냅니다. 그 악기마다 어떻습니까? 소리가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음악을 작곡한 한 가지 이 곡을 놓고서 여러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게 뭐 화음이 잘 조화를 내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음률을 만들어냅니다. 각자 다른 악기가, 각자 다른 음을 내는 악기가, 각자 다른 종류의 악기가, 다른 성격이 다른 악기가, 노래는 하나인데 그 노래를 다른 음률, 음률로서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이 방은 다른, 일반 다른 게 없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악기를 여기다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방언이라는 곡이 있으면 이 방언이라는 이 곡을 놓고서 여러 악기를 가지고 연주를 하듯이 각자 그 은사를 맡은, 즉 각 종류의 그 악기처럼 가진 은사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의 비밀을 어떻게 해요? 각자 그 은사를 받은 각자의 그 악기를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표출하는 그런 형태가 아닌가, 우리는 그렇게 깨달아 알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어때요? 악기에 비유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한 곡조의 노래를 아니 나팔로 불면 어떻고 피아노로 불면 피아노로 치면 어떻고 또 기타로 하면 어떻습니까? 또 요새는 뭐 바이올린도 있죠. 수많은 악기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그 곡을 연주하는 내가 가진 은사만 중요하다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다 각자의 그 악기마다 장점이 있어서 그 나름대로의 그 음을 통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감동을 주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하늘나라의 그 비밀을 하나님께서 각자 은사자들에게 주신 그 은사를 통해서 이 땅에 어떻게 합니까? 표현하게 합니다. 표출하십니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역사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방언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언만 중요합니까? 방언만 있으면 뭐예요? 그 각 작곡한 그 노래만 있으면 뭐합니까? 그 노래를 반주할 수 있는 기, 악기가 있어야 하잖아요. 우리가 은사를 받았다는 것도 이런 악기와 같은 것이다. 그 은사를 통해서, 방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각자의 은사가 이 방언보다도 더 중요하다는 설명을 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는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 방언이라는 그 악보만 놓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악보가 아무리 훌륭하고 잘 돼 있더라도 그걸 반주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알아들 수가 없듯이 그 훌륭한 그 악보를 각자의 그 악기를 통해서 반주하듯이 이 방언이라는 하나님의 그 영의 비밀, 깊고 오묘함을 우리가 이 은사들을 통해서 밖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는입니까? 바로 어, 계시라고 하고 지식이라고 하고 예언이라고 하고 가르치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뭐 악기를 다룬다고 해가지고 다 똑같이 악기를 다룹니까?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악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다룰 줄 모릅니다. 뭐 어릴 때 풍금이라는 게 교회에 있어가지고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칠 정도밖에는 아는 게 없습니다. 제가 피아노를 놓고서 그걸 악보를 친다고 해보세요. 얼마나 우습고 엉터리겠어요. 그렇지만 피아니스트들이 참 숙련되고 고급화된 피아니스트들이 그 악보를 가지고 연주를 해보세요. 얼마나 훌륭한 노래가 나옵니까? 이와 같은 거예요. 이 방언을 능수능란하게 구사하는, 그 능수능란하게 구사하는 그 숙련된 그 하나님의 이 기도의 일꾼은 아주 하나님의 영의 세계에 대한 그 비밀을 능수능란하게 어떻게 합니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목사님들은 그 비밀을 알게 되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설교의 깊고 오묘한 곳을 깨닫게 하고 깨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 방언의 묘미요 은사의 올바른 방향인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또 이 십이 절 말씀처럼 뭐예요? 너희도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 세우기를 위하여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다 교회의 덕을 세워서, 세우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행하는 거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유익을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막 잘하고 오래 했다고 유창하게 한다 해가지고 자기 혼자 떠들고 자기 혼자 잘난 척 하는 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방언을 통해 주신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최고라는 거죠. 그래서 십사, 십오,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다 그렇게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냐. 그렇잖아요. 방언을 혼자 아무리 많이 한들 마음의 열매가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지 아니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할고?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다. 이 방언 기도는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두 가지를 묶어서 기도해야만이 그것이 진정한 기도라는 거죠. 한쪽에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내 자신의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도 참 노력을 해야 되지만은 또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따라서 교회를 세우는 그 사역을 위해서도 그러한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이 실질적으로 우리에게서 상당히 중요한 것이라는 우리 사실을 깨닫고 이 방언을 잘못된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잘못 행하는 그런 잘못된 그 방언의 행위자들에 대한 경고이자 그들이 올바른 이 방언을 통해서 또한 이 방언을 통한 나타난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제대로 세워나가라고 여기에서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방언을 경히 여기거나 방언을 무시하거나 방언을 멸시하거나 하는 그러한 분들이 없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 방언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참 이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 그 은사에 그러한 은혜를 풍성히 받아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또한 이 땅에서 참된 그 상급을 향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놀라운 사랑, 우리는 감히 감당할 수 없고 이루 헤아릴 수 없지만 오늘도 그 큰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또한 이 방언이라는 하나님의 은사를 통해서 우리가 참된 은사의 영광의 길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방언을 통한 은사의 열매가 온전히 맺어져서 참으로 하나님이시여 주님께서 이 땅에 남기신 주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온전한 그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방언을 통해서 은사를 통해서 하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